안녕하세요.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직장 내 성범죄 가해자로 지목된 분들에 대해서 팁을 하나 또 드릴 텐데요. 가장 많이 질문을 하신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떠한 질문을 받았을 때 기억이 안 난다라고 답변을 해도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억이 안 난다는 한 것과 동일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사건들을 진행해 본 경험상 기억이 안 난다라는 표현은 사실 내가 했는데 발뺌을 하는 용도로 물론 쓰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정말로 과거 일이라, 그리고 본인은 정말로 그 당시에 성범죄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기억이 아예 없다. 즉 그러한 행위를 한 적이 없다. 혹은 정말 사람이기 때문에 만에 하나 0.000001%라도 실수할 수 있으니 유보적으로 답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기억이 안 난다는 얘기는 사람에 따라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이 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조사를 하는 단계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성범죄를 한 적이 없는 경우에는 아, 나 그런 적이 없다. 나는 그런 행위나 그런 발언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펄쩍 뛰거나 부인을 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라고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신고가 들어왔을 때에는 먼저 좀 상담을 받으셔야 되는 게요. 수사기관이든 직장 내에서든 본인이 어떤 내용으로 신고를 받았는지 구체적으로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리 알려주게 되면 증거를 조작하거나 증인을 조작하거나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해는 됩니다. 따라서 조사를 받는 입장에서, 즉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의 입장에서는 조사를 받으러 가서 질문을 들으면서 내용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기억이 사실상 불분명할 수밖에 없는 지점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섣불리 기억이 나지 않는다 라던가 유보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은 훗날 매우 많은 공격 포인트가 이제 될 수 있다는 걸 좀 아셔야 합니다. 따라서 가기 전에 비스무리한 상황이 있었는지 혹은 악의적으로 작출한 경우는 아예 그런 유사한 상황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 바로 부인할 수 있는 것이고요. 유사한 상황조차도 바로바로 맥락을 설명할 수 있도록 사전의 기억을 구체적으로 떠올리는 작업들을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모든 일이 벌어진 이후에 오지 마시고요. 신고를 당했다는 얘기를 듣자마자 사내 조사가 벌어지기 전에 상담을 받고 기억을 상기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추가 문의 이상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